CMB와 대전 시청자 미디어센터가 함께 만드는 시민기자 뉴스입니다. 미래를 선도하는 창의력과 융합형 과학 인재를 육성하기 위해 대전시교육청이 주최한 제57회 과학의 날 기념행사가 우수 과학교사와 학생 그리고 학부모가 참석한 가운데 성황리에 마쳤습니다. 조선구 시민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제57회 과학의 날을 맞아 과학적 탐구심과 창의성을 바탕으로 과학활동에 우수한 성과를 이룬 초등학생 148명과 과학기술진흥에 헌신한 우수 과학교사 6명이 각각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 표창을 받았습니다. 또한 학생과학 탐구활동 지도 및 교수 학습활동 개선에 기여한 교사 6명, 과학교육 진흥에 유공이 있는 대학 등 유관기관 관계자 8명과 과학교육 우수학교인 한밭초등학교, 동명중학교, 우송고등학교가 교육감 표창장을 받았습니다. 과학기술 발전의 중요성을 알리고 과학교육 발전에 공헌한 학생 및 교직원 등을 표창하기 위해 개최된 이번 행사에는 교원, 학생 및 학부모 등 300여 명이 참가하였습니다.
같이 한번 해보죠. Science is my friend. 늘 과학을 내 친구로 삼고 늘 탐구심, 호기심, 분석력, 관찰력 이런 모든 것들을 하면서 여러분들 과학적인 역량을 길러서 모든 과목도 그걸 바탕으로 해서 잘할 수 있는 거죠. 그게 융합이에요. 그래서야 모든 문제를 해결하고 창의 융합 인재로 성장하는 것이 과학입니다.
특별히 이날 행사에서는 탐구심과 창의력을 바탕으로 과학활동에 적극적인 148명의 학생들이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 표창을 받아 과학도시 대전의 미래를 밝게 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평소에 과학을 좋아해서 과학책을 읽고 여러 가지 과학 활동을 다니는데 친구들하고 함께 과학 현상이 왜 일어났고 이런 일이 왜 생겼는지 함께 얘기하는 것이 재밌습니다. 과학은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모든 활동을 말로 설명할 수 있게 해줘서 좋은 것 같습니다. 동아리를 활동하면서 친구들과 과학 활동, 과학 체험 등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재미를 이렇게 만들어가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페스티벌을 나가면서 친구 또는 어린 동생 혹은 부모님 또한 그렇게 과학 체험을 설명해주면서 하는 게 재미있었습니다.
일단 학교에서 미래의 과학자를 꿈꾸는 학생들에게 과학 개념을 충실하게 전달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2022년 노벨 과학체험전 연구회와 2023년 노벨 과학 연구회 활동에 참여하여 과학교사로서 전문성을 향상시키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올해는 과학자를 꿈꾸는 학생들이 모인 과학 동아리 매스와 함께 다양한 탐구 활동을 노벨 과학 동아리 활동과 연계해서 할 예정입니다. 항상 학생들을 위해 노력하시는 선생님들을 많이 보고 있습니다. 저도 그분들처럼 더욱 열심히 하라는 뜻으로 알고 미래의 과학자를 꿈꾸는 학생들을 위해 더욱 노력하는 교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CMB 시민기자 조선구입니다.